오징어 한 판에 만 원. 꽃게가 만 오천 원. 키로에 만 오천 원.
살이 좋아요.
오, 나온다, 나온다.
어머머머머, 얘 떨어졌어. 언니 얘가 삼 킬로그램 육백. 오만 사천 원. 걔는 더 많아. 줘, 줘, 줘. 오만 사천 원에
암깨네.
구만 구천 원.
배추 한 개 육천 원. 키로에 이만 원.
만 팔천 원, 만 삼천 원 그래.
키로에, 키로에 만 팔천 원.
다 여러 가지. 이런 거는 이렇게 좋아요.
만 삼천 원.
다. 나가는 게 하나도 없어. 이런 걸, 이런 걸 갖다 줬어. 이파리 자르고 뿌리 좋고.
음,
만 원.
만 원.
진짜 달아, 아버지.
한 자루에 만 원.
내 동생이요. 만 원 엄청 달아요. 네 개 남았어.
이렇게 뭐 키로에 만 원.
네 개 남았어. 아버지 방가 하나 가져가.
만 원.
만 원이에요.
옥상 맛있겠다. 음, 음, 고두압이 또 이렇게 많이 있네. 의성 마늘이 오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사장님 변동 없어요? 네. 우와, 됐다, 빨라. <laughs> 엄청 빠르셔요. 음, 제일 좋은 거네요.
자, 만 오천 원 가져요. 만 오천 원.
한 건에 만 오천 원.
자, 생새우 막 싸게 팔아.
한 건에 이만 오천 원.
싸게 싸게 만 오천 원. 자, 생새우 싸게 팔아요.
한 건에 이만 원.
싸게. 네, 이것도 만 오천 원 가져요. 만 오천 원. 네, 만 오천 원. 네 개 만 오천 원 가져가요.
콩나물이 만 원.
사장님 뭐 드려요?
한 건에 육천 원.
그냥 식사만 만 원이에요. 먹기는 거 아니에요.
한 건에 오천 원. 한 건에 삼천 원. 삼천 원. 총각 된장이고요. 전화가 공이 구육공에 삼오오공, 구육공에 삼오오공. 청국장이 세 개 오천 원.
지주가에.
얼마나 드려요?
저도 먼저 드려요.
아니, 아직 아직 결정 안 내렸어.
먼저 먼저 드려요.
아니, 그건 아직 <laughs> 많이 사실 분들이에요.
<laughs>
만 원어치?
만 원어치, 만 원어치 따로 줘.
예.
이만 원어치.
자, 여기 만 원. 자, 냉동에 넣어놓고.
잘 나가네, 청국장.
딸내미 두 개로.
일 킬로그램 팔천 원.
내가 지금 혼자니까
이건 얼마예요?
그건 세 개 오천 원이야.
에?
세 개 오천 원.
네 개 오천 원.
세 개. 세 개 오천 원. 엄청 맛있는 거. 막 유튜브도 나오고 막 최고 맛있는 청국장이야. <laughs>
여기 청국장도 맛있어요, 진짜.
아, 우리 청국장을 알아주는 청국장이야.
돈 드려야지.
아버님 세 개 드릴까?
요거는 팔천 원인데 요건 얼마예요? 삼 년 묵은 거는?
삼 년 묵은 것도 팔천 원.
아, 삼 년 묵은 것도 팔천 원.
예. 이 년 묵은 것도 팔천 원.
이 년 묵은 것도 <laughs> 팔천 원.
쌈장도 팔천 원.
쌈장도 팔천 원.
저기 햇된장은 칠천 원.
아, 요건 햇된장이어서 색이 요렇게 이뻐요?
예. 여기 고추장은 만 원.
음, 만 칠천 원. 고추장은 만 원.
야, 태양초 만 원.
보리고추장은요?
보리고추장도 만 원. 야, 강원도 보리막장은 만 원 키로에.
보리고추장도 만 원. 키로에 만 원이요?
예.
예.
강된장은 키로에 만 이천 원.
강된장은 키로에 만 이천 원. 요 깻잎, 깻잎 고추는 한 키로에요?
야, 깻잎 고추는 오천 원. 고추는 국산 고추고 한 큰에.
한 근에 오천 원?
예.
예.
자, 청국장. 청국장 세 개 오천 원. 우리 청국장 그저 뭐냐 엄청 맛있는 청국장이야. 황토방에서 떼어갖고. 포천 청국장이야. 포천 청국장.
냄새 안 나는 맛있는 황토방 청국장.
네. 냄새 안 나는 청국장. 청국장 세 개 오천 원.
청국장.
네, 엄청 유명해요. 아이고, 우리 유명한 청국장을 안 잡숴봤을까? 예. 갔다가 여기 잡수고 맛있으면 고추집 앞으로 오셔. 우리가 총각된장으로 더 많은데 총각된장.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총각된장이 우리 가보니까.
멸치볶음은 얼마요?
멸치는 흰멸치는 만 이천 원.
한 근에요?
네, 다 큰이야.
만 이천 원.
예.
어.
요거 고추장 멸치는 만 원.
만 원.
자, 콩은 오천 원.
콩 오천 원.
자, 밴댕이는 칠천 원.
밴댕이 칠천 원.
자, 쌀게 팔천 원.
팔천 원.
자, 고추장 더덕은 만 원.
만 원.
파리 오천 원.
오천
연근 우엉 팔천 원.
아, 연근 우엉 둘 다 팔천 원요? 예.
예, 여기는 새우는 포도새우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꼬들빼기 칠천 원.
꼬들빼기 칠천 원.
자, 매실 만 원.
어, 매실이 만 원.
예, 무말랭이 깻잎 오천 원.
깻잎이랑 무말랭이는 오천 원.
예, 창란 낙지는 만 원.
창란젓이랑 낙지젓은 만 원.
예, 국산 오징어 강원도 거 최고 속초고 좋은 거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도라지 만 원.
어, 이거는 도라지가 만 원.
고추 오천 원, 양념고추.
양념고추가 오천 원.
예, 여기 마늘종 사천 원.
마늘종 하나에 사천 원요?
예, 야, 황태는 육천 원.
예. 황태는 육천 원.
야, 여기 명이는 만 원.
명이나물 만 원.
야, 초석잠 만 원.
초석젓 만 원.
마늘 오천 원.
마늘이 오천 원.
야, 양념, 저, 저, 간장고추는 팔천 원.
팔천 원. 청국장이 큰 거는 하나에 오천 원.
예, 큰 건 오천 원.
작은 건 세 개에 오천 원.
추워서 바깥에 앉았으지?
네.
바깥에서 드리려고 했더니 추워서 커피도 못 드리고. 간장 깻잎은 오천 원. 된장 깻잎 고추도 오천 원.
팔천 원. 미나리가 만 원. 호랑이 콩 한 망에 이만 원. 만천 원 한 단에.
안 돼요.
청무는 얼마예요?
청무요?
네.
칠천 원.
칠천 원, 만 원. 한 단에 육천 원, 육천 원. 몽땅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몽땅 이만 원. 야생 고들빼기가 육만 원. 야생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깻잎 이천 원, 달래가 삼천 원.
엄마 이거는
취나물이 한 근에 이천 원. 곤달래 삼천 원. 고들빼기 몽땅 삼만 원.
똑같은 물이잖아요. 이거는 엄마 진짜 좋은 물건이야.
한 단에 육천 원.
소리도 적당하고 예, 한 건 칠만 원 갖고 가면 예.
한 단에 육천 원.
솔직한 돈은 조금 더 주더라도 엄마 좋은 거 사.
한 박스에 칠만 원.
양념 비싼 양념 드리니까. 어, 요걸 드릴까? 이건 얼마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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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칠만 원이라고. 깎아주는 집 아니야.
가시 칠천 원. 고수가 사천 원. 만 원. 고구마가 박스에 이만 육천 원, 이만 팔천 원, 이만 삼천 원, 십 킬로그램.
황색풀이 삼천 원씩. 감자가 이천 원, 삼천 원. 양파가 사천 원, 육천 원, 만 원. 동치미 뭐 얼마예요?
동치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한 단에. 배추는요?
만 이천 원, 해남 배추는 만 원.
아, 강릉 배추는 만 이천 원이고 해남 배추는 만 원. 와.
강릉 배추 만 이천 원.
아, 음. 상추가 이천 원이네. 브로콜리 한 개 천 원.
어, 막 이것저것 다 이렇게 뜯어놓으면 안 돼.
두 개만 했어. 알아.
어?
하나 두 개 봤어.
대봉이 삼만 오천 원, 스물여덟 개.
그럼 다 하자고 그럼 두 개.
대봉 이만 원.
어?
이게 몇 킬로짜리예요? 십오 킬로예요?
예?
십오 킬로.
십이 킬로그램.
십이 킬로, 십이 킬로짜리가 만 오천 원. 이것도 십이. 아, 이거는 같은 십이 킬로인데 이거는 잘 자래갖고 더 저렴한가 봐요. 여기요. 강릉 배추 네 통 한 묶음에 만 삼천 원. 음, 어, 이렇게 네 개를 딱 묶어놨네. 오늘도 오천 원. 쪽파가 얼마예요?
쪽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요? 가격이 요새 오른 거예요?
좀 올랐어요. 네, 추워져서 올랐어요.
음.
눈 오고 비 오면 작업자들이 자, 눈 오고 비 오면 작업자들이 다 안 가, 외국인들.
아, 눈 오고 비 와갖고 오른 거예요?
그럼 물건이 없으니까 비싸죠.
아, 네. 이천 원. 음, 당근이 이천 원. 감자가 오천 원. 자두가시 칠천 원. 전라도 가선 오천 원. 대파가 삼천오백 원. 시금치 천오백 원.
네, 파나요? 무가 이천 원이요? 예? 무가 저거 이천 원이라고?
무가 한 개 이천 원.
이천오백 원 큰 거는.
한 개 삼천 원.
그거
사장님 배추는 얼마예요? 한 만 이천 원. 해남 배추가 만 이천 원. 와, 대봉 엄청나게 크네.
이거, 이거는 만 팔천 원이요?
요거 요거.
이거는 만 오천 원이고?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
라지에 언니 요거 보면 L자로 써놨지 언니? L.
요거는 삼천 원씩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
이거 끝으로 사모님 요거 하세요.
다 사만 삼천 원인가 봐.
사만 삼천 원. 여기 있는 거다. 아니, 그렇죠. 그냥 천 원씩 넘어. 우리는 감이 너무 좋다. 아이고.
이십팔 개, 이십오 개. 대동 세 개 오천 원. 세 개 오천 원, 단감 다섯 개 만 원. 사과가 이만 팔천 원, 삼만, 오만 오천 원.